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뒤를 이어서 바로 이제 이 시대 때쯤에 등장하게 되었었던 신문과 그 다음에 그, 그 이후에 있었던 여러 가지 뭐 종교, 문예, 복합운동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먼저 이 번, 자, 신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교과서는 삼십육 페이지, 그 다음에 프린트는 십칠 페이지에 해당됩니다. 먼저 신문. 자, 신문의 경우에는 먼저 별표 한 개 반 쳐주세요. 빈칸 읽겠습니다. 한성순보. 자, 이 한성순보라고 하는 그런 이제 신문이 이제 발간이 되게 되는데요. 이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 한성순보는 우리나라의 최초의 신문입니다. 정부의 방문국에서, 방문국이라고 하는 곳에서 발간한 최초의 신문인데요. 밑줄 쫙, 쫙 쳐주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수는 무슨 의미냐? 보통 십 일을 의미해요. 보통 일주일마다 한 번씩 나오는 신문은 이제 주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매일마다 나오는 그런 신문은 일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이때 당시 한성순보는 어, 십 일마다 한 번씩 나오는 그런 신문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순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외국에서 신문이라고 하는 것이, 어, 운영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던 정부는 우리나라에서도 한번 신문을 만들어 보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한성순보라고 하는, 어, 이제 신문사를 만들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독립신문이 있습니다. 독립신문 별표 한 개 반. 이거의 경우에는 한성순보는 아무래도 대상이 관료층인 경우가 많으니까 한문이 그렇게 되게 많이 섞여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당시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글자를 되게 많이 알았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 글자가 한문이 아니고 한글이었습니다. 때문에 당시에 독립신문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 평민들도 충분하게 이 신문을 읽을 수 있도록 순, 한글판 신문을 발행을 했고, 또 한 가지는 영문판으로도 발행을 합니다. 왜냐? 해외에다가 조선의 그런 사정을, 어, 직접적으로 알릴 목적으로 그, 그렇게 했다 볼 수 있겠죠. 때문에 이 신문사는, 어, 그런 면에서 의의가 있고, 어, 동그라미 일 번은 자, 순 한, 한글판과 그 다음에 영문판으로 발행, 동그라미 이 번 최초의 빈칸에 적겠습니다. 민간신문.
인간에서 발행한 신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별표 한 개 반, 역시 이것도 한 개 반짜리입니다. 황성신문이 있어요. 이 황성신문의 경우에는 이전에 한번 선생님이 얘기한 적이 있었죠. 을사조약 당시 때에 황성신문의 어, 주필이었었던 장지연 씨가 당시에 시일야 방성대곡이라고 하는 논설문으로 실으면서 크게 이제 어, 많은 사람들에게 어, 충격을 줬다 볼 수 있겠는데, 바로 빈칸이 좋겠습니다. 동그라미 일 번, 일본. 일본을 많이 비, 비판하는 논설을 많이 실어서 이제 일본에게 좀 미운을 받았었죠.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좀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었던 장지연의 시일야 방성대곡 이라고 하는 어 이제 논설문을 어 이제 발표하고 한동안 좀 정간을 당하기도 했었죠. 자, 동그라미 이 번은 이거의 경우에는 바로 이제 한글과 그 다음에 한문을 같이 혼용해가지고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하지만 한문의 그런 양이 더 많아서 그랬을까요? 동그라미 삼 번에는 주로 양반 유생층이 어 그 대상으로 돼가지고서 많이 이 황성신문을 읽었다고 합니다. 반면 일반적으로 평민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아녀자들의 경우, 양반이라고 하더라도 아녀자의 경우에는 글을 읽긴 읽는데 보통 한문보다는 한글을 읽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때문에 별표 반 개짜리입니다. 바로 제국신문. 동그라미 일 번. 이것의 경우에는 순 한글판에 해당이 됩니다. 동그라미 일 번. 동그라미 이 번. 바로 서민과 빈칸에 적겠습니다. 부녀자, 부녀자, 부녀자가 대상이 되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제 독특한 어, 역사를 자랑하는 그런 신문 중에 하나가 바로 어, 빈칸에 적겠습니다. 자, 대한매일신문, 신보. 대한, 자, 이 대한매일신보라고 하는 신문사가 어, 저기 좀 중요해요. 별표 두 개. 자, 이 별표 두 개짜리 대한매일신보의 경우에는 이게 사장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어, 사실상 이 신문사를 세운 사람은 어, 양기탁이라고 보면 됩니다. 하지만 당시에 영국의 이제 아일랜드 쪽에서의 대표적인 그 신문, 그 영국인 중에 한 명으로서, 영국인 중에 한 명으로서 아일랜드가 사실상 이제 영국의 식민지 역할을 좀 한동안 하기도 했었거든요. 좀 차별 대우를 받기도 했고, 바로 그런 마음을 알고 있었던 이 베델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영국의 신문사 기자였는데 우리나라에 왔다가 어, 일제의 침탈에 대한 상황에 대해서 분개를 해가지고서 당시 양, 양기탁과 같이 어, 힘을 모아가지고서 대한매일신보라고 하는 그런 어 이제 신문사를 만들게 됩니다. 근데 이 신문사가 굉장히 좀 유명해요. 왜냐하면 당시에 있었던 많은 어 신문사들 중에서는 그래도 한국인이 신문사의 사장이다 보니까 당시에 일본이 우리나라를 사실상 장악한 상황에서 어, 이때 당시에 일본의 눈치를 어, 이 각각의 신문사들은 볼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대한매일신보의 경우에는 바로 이 신문사의 사장이 명목상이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신문사의 사장이 바로 영국인 베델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영국인 베델이었기 때문에 어, 이때 당시에 영국과 또 이제 일본은 동맹까지 맺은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 베델은 일본의 통치제도라든가 일본의 그런 정책 뭐 이런 것을 굉장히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굉장히 신랄, 신랄하게 비판을 하게 되다 보니까 이때 당시에 음, 일본 정부가 영국 정부에게 볼멘 소리까지 낼 정도가 되기도 했었죠. 하지만은 당시에 영국인이었었던 베델의 경우에는 국내에서는 다른 신문사의 사장이면 진작에 일본 순사들에게 잡혀갔음도 잡혀갈 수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베델은 끝까지 잡혀가지 않아요. 왜냐? 여러분들 알다시피 바로 영국과 조선은 바로 치외법권을 맺었기 때문이죠. 조선의 법이 영국인에게 적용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것이 일본도 그대로 이것을 계승하다 보니까 일본인이 이때 당시에 베델을 체포를 하고 싶어도 결과적으로는 체포를 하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당시에 어, 이 대한매일신보의 경우에는 전혀 눈치 보지 않고 열심히 바로 이제 일본 일제의 침탈에 대해서 비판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동그라미 이 번 어, 바로 국채보상 운동을 열심히 홍보를 해가지고 이, 이걸 어느 정도 궤도 위에 올려놓기도 했었죠. 그 다음에 다른 신문사들이라고 한다면 의병을 일으킨 사람들의 마음은 알겠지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의병을 달래면서 의병을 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어, 중심의 바로 이제 신문 기사를 내는 반면, 이 대한매일신보의 경우에는 어, 동그라미 삼 번 의병의 호의적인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의병의 어, 여러 가지 전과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보도해주는 모습도 보여줬다고 볼 수 있겠죠. 동그라미 사 번 가장 강력한 반일 논조를 유지합니다. 실제로 어느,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한 번은 일제가 어, 뭐라고 할까, 그 베델이 영국인가 어딘가 이제 한번 이제 출장 갔다 오게 된 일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장이었던 베델이 당시에 그 자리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던 일제는, 일제 경찰은 바로 이 사장이었던 베델이 없는 그 틈을 타가지고서 갑작스럽게 대한매일신보를 습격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서는 그 안에 있었던 굉장히 많은 신문 기자들, 뭐 신채호라든가 양기탁이라는 같은 그런 분들 전부 다를 싹 다 잡아가지고서 막 무지막지하게 뭐 고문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죄를 캐려고 열심히 노력했죠. 근데 문제는 뭐냐, 중간에 갑자기 베델이 돌아온 거예요.
돌아와서 딱 봤더니 바로 어, 신문사가 완전히 텅텅 비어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이거에 분노했던 이 당시에 바로 이 베델은 직접적으로 바로 이 어디야 그 일본 쪽, 일본의 그 경찰서를 쫓아가 가지고서 니네들이 뭔데 지금 영국인 사장이 어 이제 운영하고 있는 이 신문사에 바로 이 기자들을 마음대로 체포해가지고서 고문하고 이렇게 한다는 게 말이 되느냐라고 하면서 막 따져가지고 결과적으로는 일제가 거기에 밀려서 바로 이 우리나라 신문, 신문 기자들을 전부 다 풀어주는 사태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서 더 통쾌한 것 중에 하나는 나중에 바로 이제 뭐라고 할까, 한참 가가, 한참 있다가 이 베델은 이 신문사의 입구에다가 이런 글을 써놨대요. 바로 개하고 그 다음에 일본인은 출입 금지. 여러분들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바로 이런 식으로 가장 강력한 반일 논조를 이제 얘기했던 것이 바로 이 대한매일신보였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자, 하지만 이 베델이 오랫동안 살았으면 좋았을 텐데 중간에 그만 요절을 하게 돼요. 그래도 이 베델은 바로 자신의 신문사가 일제에게 넘어가는 것을 막아야겠다는 생각에 바로 이제 자기의 친구 중에 한 명에게 신문사를 넘기게 되는데, 문제는 그 신문사를 넘겨받았던 그 친구가 아마 조선인에게 이걸 팔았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이 친일파였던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일제는 어 바로 이 대한매일신보를 나중에 인수를 합니다. 그리고선 천구백칠 년 당시에 신문지법이라고 하는 법을 이제 시행을 해가지고서 어, 나머지 있었던 모든 그런 어, 신문사들을 본격적으로 자, 사실상 거의 다 탄압을 해가지고서 아예 이제 폐간을 시켜버려요. 그리고서 딱 하나 남겨놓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대한매일신보. 이것은 일제가 아예 인수를 한 다음에 이것을 이름을 바꿔버려요. 대한매일신보에서 그냥 매일신보로. 그리고 이것을 총독부에 나중에 일제시대 때 들어오게 되면서 일제시대 때의 총독부의 여러 가지 소식 같은 것을 일반 백성들에게, 일반 조선인들에게 바로 여러 가지 정책 같은 것을 홍보하는 홍보용 기관지로서 사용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일제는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우리나라의 언론을 엄청나게 탄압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겠죠. 그 점을 여러분들이 명심을 해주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의 잡지에서는 기호흥학회, 그 다음에 서북학회 같은 곳에서 민중계몽 운동을, 계몽을 위한 어, 회보나 월보 같은 것을 간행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사 번에서 문예에서는 이제 별표 하나 쳐줍니다. 자, 이전에 우리나라의 문학은 뭐 홍길동전이라든가 같은 그런 이제 한글 소설 이런 것도 있는 반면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한문 소설도, 소설도 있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뭐 시조라든가와 같은 그런 여러 가지 문학들이 있었었죠. 근데 요 시대쯤 들어오게 되면서 서양의, 서양의 바로 소설의 방식을 본따 가지고서 새로운 형태의 소설들이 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 별표 하나 치겠습니다. 문학작품에서는 신소설이 등장합니다. 신소설. 자, 신소설이 등장하게 되는데 여기에서는 혈의 누라고 하는 그런 이제 소설책과 그 다음에 금수회의록이라고 해서 주인공이 뭐, 어, 동물들로 나오는 그 동물들 나오는 그들이 바로 현재 상황에 대해서 이제 논의를 하는 그런 이야기가 바로 이제 소설로 만들어지게 되기도 했었죠. 동그라미 일 번. 동그라미 이 번에는 신체시라고 해서 바로 해에게서 소년에게 라고 하는 그런 음, 제목의 어, 우리나라 삼 대 천재 중에 한 명이라고 불렸었던, 어, 육당 최남선. 근데 안타깝게도 친일파로 전락을 했었죠. 바로 이 최남선이라고 하는 사람이 중심이 돼가지고서 바로 이 신체시라고 하는 새로운 형태의 시가 만들어지게 되었고, 그것의 결과 기존에 있었던 시조라는 것과 같은 그런 방식들이 에서 많은 그런 문학을 하는 사람들이 탈피해서 새로운, 어, 이제 문학을 하기 시작을 하게 되었다 볼 수 있겠습니다. 동그라미 이 번 신체시, 해에게서 소년에게, 최남선까지 밑줄. 미술에서는 서양화의 기법이 본격적으로 도입이 돼서 원근법이라든가와 같은, 어, 이제 미술의 구도 같은 것이 본격적으로 도입이 되기 시작을 했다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음악에서는 서양의 음악에다가 우리나라의 글을 입힌 거예요. 입혀가지고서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근데 형태가 약간 좀 우리나라의 전통 스타일인 것 같으면서도 서양의 색채가 입혀진 그런 형태의 바로 빈칸에 적겠습니다. 창가. 자, 창가라고 하는 그런 노래가 유행하게 됩니다. 창가 별표 한 개. 그리고 연극에서는 최초의 서양식 극장이었었던 빈칸에 적겠습니다. 원각사. 원각사. 옆에 적혀있죠? 이 원각사라고 하는 그런 극장이 만들어져 가지고서 서양식의 여러 가지 연각, 연극 같은 것들이, 어, 이제 공연이 됐다고 합니다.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는 옆에 나와 있는 글처럼 뭐 판소리라든가 그 다음에 어, 뭐 온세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나라 소설 같은 것들이, 어, 같이 공연되기도 했었던 모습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겠죠. 자, 종교적인 측면에서는 천주교가 있습니다. 천주교의 경우에는 동그라미 일 번 각종 학교 및 고아원과 양로원 같은 것을 건립을 많이 했어요. 동그라미 일 번. 근데 천주교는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 조금 고생을 좀 많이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고생을 한 다음부터는 기본적으로 이제 뭐 글쎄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사회에 굉장히 지금 힘든 상황에 빠져있는 그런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돌봐주면서 그 선행을 기반으로 해서 포교를 하는 방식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동그라미 일 번, 바로 각종 학교 및 고아원과 양로원 같은 것을 건립하게 됨으로써 국가가 돌봐주지 못했던 소, 소외된 계층들을 돌봐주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동그라미 이 번에는 경향신문이 창간이 되게 됩니다. 이 경향신문은 지금도 있죠. 경향신문. 물론 이 경향신문은 중간에 폐간되었다가 나중에 다시 한번 복구가 되기도 하죠. 지금은 이제 천주교 재단을 떠나긴 했지만 말이죠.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다음번에는 어, 개신교가 조금 더 중요해요. 개신교는 되게 활발하게 우리나라에서 활동을 많이 했거든요. 별표 하나. 자, 각종 학교에서는 이화학당, 즉 이제 여러분들 알다시피 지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화여학당, 즉 이화여대의 전신이죠. 이거 이런 거 같은 여러 개의 학교들을 많이 만들죠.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도 이른바 미션 스쿨이라고 해가지고서 어 이제 기독교 계열 쪽의 재단이 만든 학교들도 되게 많이 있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도요. 그리고 각종 병원도 만들었는데요. 여러 가지 병원을 만들다가 그러다가 이제 이때 당시에 어 이들이 세브란스 병원이라고 하는 병원을 만들어요. 세브란스 병원이라고 하는 병원을 만들게 되고, 이 병원이 어 이제 나중에 다른 병원들과 같이 합쳐지게 되면서 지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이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됐다 볼 수 있겠습니다. 연세대학교의 원조도 어 어느 정도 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연희전문대학교라고 하는 연희, 연희전문학교라고 하는 학교와 같이 연합을 하게 되면서요. 자, 이런 점을 같이 기억해 주기 바라고, 각종 사회 및 사회사업 같은 것을 전개하게 됩니다. 자, 천도교라고 하는 측면에서는요, 별표 하나. 손병희가 빈칸에 적혔습니다. 동학. 동학. 혹시 여러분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동학의 제일 대 교주가 누구죠? 여러분들? 동학의 제일 대 교주는 최제우입니다. 최제우. 그 다음에 최제우와 이제 목이 잘려서 죽게 됐지만, 제이 대 교주였던 최시형이 동학을 크게 일으켰죠. 그 과정 중에서 일어났던 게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동학농민운동 아닙니까? 동학의 경우에는 최시형이 이제 잡혀서 죽게 되는데요. 최시형이 죽게 되면서 최시형은 당시에 어 이제 그 자신의 정통성을 손병희에게 이제 물려주게 됩니다. 손병희는 당시에 동학을 어 이제 수용을 했는데, 문제는 이 손병희가 어 이제 신식으로 이 동학을 근대적인 종교로 탈바꿈시켜야겠다는 생각에 동학을 여러 가지 측면에서 되게 개혁을 많이 합니다. 그런 과정 중에서 손병희 그 다음부터는 동학을 동학이라는 이름에서 천도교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것을 바꿔요. 그래서 동학이 곧 이제 천도교가 됩니다. 이 천도교는 지금 현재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천도교는 있습니다. 천도교는 지금 현재 어, 우리나라 사 대 종교가 그 정도에 해당된다 볼 수 있어요. 첫 번째가 이제 뭐 불교, 그 다음에 뭐 기독교, 천주교, 그리고 나서 바로 이 어, 천도교라고 보통 얘기하죠. 그런 점을 여러분 같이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대종교라고 하는 종교가 등장하죠. 지금은 사실상 거의 없다고도 볼 수 있는 그런 종교긴 한데, 당시에 나철과 오기호 선생들은 예전에 어, 오적 암살단을 만들기도 했었죠. 여러분 기억나죠? 바로 이 나철과 오기호는 바로 중심, 이들이 중심이 돼가지고서 오적 암살단을 만들어서 이완용과 같은 그런 사람들을 전부 다 제거하려고 했었지만 결과는 실패한 다음에 이분들은 아예 우리나라를 처음 만드셨던 분, 바로 단군을 신으로 모십니다. 이른바 단군신앙. 자, 이 단군신앙을 숭배를 해요. 자, 단군신앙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창실하게 됩니다. 정답 일 번. 자, 그렇게 하고 나서 어, 이걸 중심으로 해가지고서 많은 교도들을 모은 다음에 이분들이 중심이 돼가지고서 이른바 어, 아예 독립운동 자체를 신앙의 수준으로까지 승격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동감 이 번 무장 독립투쟁에 에, 영향을 끼치게 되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명한 어, 이제 일제시대 때 독립군과 일본군이 싸웠던 대표적인 대첩 중에 하나가 바로 청산리 대첩이라고 하는 전, 전투가 있죠. 이 청산리 대첩의 주역이 바로 김좌진 장군이잖아요. 네, 이 김좌진 장군은 대표적인 대종교도 중에 한 명, 한 명이었습니다. 아, 이런 것을 여러분들 같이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유교 쪽에서는 그때까지 조선의 그 유교가 성리학이라고 하는 학문이었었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성리학이 너무 시대적으로 뒤떨어진다고 생각을 해가지고서 특히 성리학이 이제 어 갖고 있는 대표적인 그런 그 논리 중에 하나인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 선을 많이 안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 세상을 다스려야 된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많이 아는 사람은 아, 아, 많이 아는 사람들은 바로 누구냐? 어, 선비라든가 지위가 높은 사람들이니까 당연히 지위가 높은 사람들의 말을 지위가 낮은 많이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전부 다 들어줘야 한다는 그런 논리, 즉 이른바 신분제를 정당화시키는 그런 논리를 어, 이때 당시에 어, 성리학이 주장을 했었는데, 근데 문제는 이것이 근대 시대 때 들어오게 되면서 근대 국가의 대표적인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계급이 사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계급이라고 한 측면을 굉장히 어, 크게 비판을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서 바로 어, 이 누구라도 유교에서, 유학에서 가장 존경받고 가장 인정받는 성인과 같은 존재를 바로 이제 보통 우리는 군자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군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은 신분하고 상관없이 누구라도 깨달음을 얻는다고 한다면 한순간에 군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방식의 유학이 명나라에서 만들어졌었잖아요. 그게 바로 양명학이라고 하는 학문이죠. 바로 이 양명학을 어 이제 우리나라의 성리학에서 성리학을 없애버리고 양명학으로 이것을 대체해야 된다라고 한 내용을 어, 주장하시면서 이른바 유교의 일종의 개혁론이죠. 유교 구신론이라고 하는 것을 이때 당시에 제시를 하게 됩니다. 유교의 개혁을 주장. 유교 동그라미 박은식, 박은식. 두 번째, 불교에선 불교 동그라미 이 만해 바로 한용운이라고 하는 분이 나서게 돼요. 그 유명한 님의 침묵이라고 하는 어 이제 시를 만드셨던 분이기도 하죠. 이 한용운이라고 하는 분은 바로 어 불교 유신론이라고 하는 것을 이때 당시에 주장을 하시게 되는데, 바로 이 시대 때에 우리나라 불교는 일제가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굉장히 이제 반기는 그런 측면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일제는 불교를 나름대로 숭상을 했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불교를 굉장히 탄압을 했었잖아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이제 천민계열층에 해당된다고까지 얘기할 수 있었던 이런 스님들을 바로 이 일제가 들어와 가지고서 어느, 어느 정도 우대를 해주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리나라의 바로 이 불교를 믿는 그런 사람들의 경우에는 바로 이 불교를 믿는 사람이라든가 스님들의 경우에는 어, 이것을 굉장히 어, 다행스럽게 여겨가지고서 어, 이제 일제의 그런 이제 통치 체제를 달갑게 받아들였는데, 뭐 요 정도까지는 그렇다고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거의 수준을 뛰어넘어서 이 기회를 이용해서 이번에 또 일본 불교가 조선의 불교를 전부 다 어 이제 흡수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된 거예요. 그러자 이것에 대한 반발로서 바로 이제 한용운 선생이 나타나가지고서 불교를 개혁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의 불교 유신론이라고 하는 것을 제시를 하게 됩니다. 그거, 그렇게 해가지고 바로 불교의 자주성 회복과 혁신을 주장하는 모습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국학운동입니다. 국학운동에서는 먼저 국학, 국학, 국, 국자가 바로 뭐냐? 나라 국자예요. 학은 학문 학자죠. 즉, 우리나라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에 대해서 공부한다고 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대표적인 학문이 뭐가 있습니까? 대표적인 학문 딱 두 개 있어요. 첫 번째, 바로 언어, 국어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역사입니다. 그, 그렇기 때문에 이 국어와 그 다음에 국사라 볼 수 있는 역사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활약을 하시는 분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먼저 배경을 보겠습니다. 일제 침략의 본격화에 대한 반발로서 동그라미 일 번 국어와 동그라미 이 번 한국사. 자, 한국사 빈칸에 적겠습니다. 한국사, 한국사 연구를 통해 통한 민족 정신을 일깨우고자 함이라고 하는 내용을 생각해 주시고요. 먼저 국어에서는 지석영과 주시경 선생 같은 건 분들이 중심이 돼가지고서 바로 국문연구소라고 하는 그런 연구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국문연구소. 이 지석영 선생은 여러분 다 잘 알다시피 바로 어, 을미개혁 당시 때에 종두법을 전파하셨던 분이기도 했죠. 근데 이분이 대표적인 어, 우리나라의 어, 국어학자기도 하셨어요. 그렇긴 한데 참 안타깝게도 대표적인 친일파 중에 한 분이시기도 하죠. 그런 점은 좀 아쉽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우리말의 표기법을 중요시 여겼다는 측면에서 어, 우리나라 국어, 국어라고 하는 부분에, 분야에서는 업적을 남기신 것은 분명합니다. 바로 이 지석영 선생과 주시경 선생이 중심이 돼서 국문연구소를 설립해서 우리말 표기법 같은 것을 연구하게 되셨습니다. 그 다음에 역사, 즉 국사에서는 아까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었던 박은식 선생, 그 다음에 단재 신채호라고 하는 분께서 중심이 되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어 이제 민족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는 어떤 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근대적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바로 그 근대적 의미를 담은 그런 형태로 제대로 된 학문의 형태의 모습을 갖춘 그런 형태의 우리나라 역사학을 본격적으로 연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대표적으로 이 신채호 같은 경우에는 독사신론이라고 하는 일종의 논문 같은 거예요. 이것을 이제 발표를 하면서 어, 민족 중심의 역사관을 연구하게 됩니다. 이걸 일컬어서 우리는 민족사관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우리나라, 우리나라, 옛날에도 그런 말 있잖아요. 그, 난세에 영웅이 난다. 예? 세상이 어지러울 때 영웅이 나서 이것을 전부 다, 어, 이제 바로 잡아준다. 그런 것처럼 옛날에 있었던 그 유명한 영웅들이 이 땅에 다시 나타나서 일제의 위협에서부터 우리나라를 구해주길 바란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그럴 수, 그런 것일까요? 바로 각종 위인전을 이분들이 이제 막, 어, 편찬을 하시게 되는데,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을지문덕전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 임진왜란 당시 때 이순신전이라든가와 같은 각각의 어, 이제 그 위인전을 만들어 가지고서 국민들에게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일깨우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또 다른 면에서는 이렇게 하면 나라가 망한다 라고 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외국 역사를 어, 소개시켜 주는데, 대표적으로 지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베트남, 이 베트남 지역을 뭐라고 부르냐면 바로 월남이라고 보통 얘기했거든요. 우리 한자로 쓰면 월남이에요.
보통 이제 비엔남 이렇게 얘기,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어, 바로 이 월남이 이때 당시에 이 프랑스에게 망해요. 바로 이 월남이 점차점차 망하는 그 역사에 대한 내용을 적게 됩니다. 그래서 월남 망국사, 월남 망국사라고 하는 책을 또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어, 이렇게 하면 독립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보여주기 위해서 이른바 미국 독립사와 같은 그런 어, 책을 만들어 가지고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많이 읽히게 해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의 가슴 속에서 독립의 의지가 불타오르게 만들려고 노력하셨다는 측면이 굉장히 강했다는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걸로써 여러분들 어, 이제 제일 단원 근대시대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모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부터는 바로 이제 역사 원의 임진왜란부터 일단 잠깐 들어가게 될 테니까요. 이 점 명심해서 역사 원 교과서를 준비를 해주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